아아, 아, 베이션 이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이구야, 어. 소리가 크구만. 음흠흠, 마이크가. 이제도면 되나? 이야기 어떤 게임 이어서 하기. He comes back, just like I knew he would. 네 돌아왔습니다. c yep. 어? 뭐지? 잠깐만. 아, 내가 네, 잘못 눌러놨었네. 오케이 오케이. Okay. The windbags used to be alright. Then the calamity took the floor out from under them. Um, Kid does it again. Only fair okay. decides what we build next. 아, makes time to sample spirits from my personal supply. 이게 낫겠다 야, <목소리> <가자! 고우! 목소리> 해 가지는 길용해로방패를업그레이드했으니까 <목소리> 한번 가 보자. 여기는 또 어딘가. 해가 지는 길. 얍! 다 부숴다 부숴. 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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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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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뭔데 뭔데? 아 이번에도 부서진 맵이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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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부수시는 맵이라 이거지 염치 다먹고 가자 오안돼안돼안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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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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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돌아라 빠르게 돌면 되지 오오오, 위험해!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위험한데? 왜, 왜안 열려? 어? 뭐지? 써야 되는구나. 그위드 <목소리도> 와, 피도 <퀴도> 못 먹었어. 구름다리 <목소리도> 아하 오케이 Bien cuillon ma chi finds a, the right Find a spyglass like the they'd use to search the stars Ok Chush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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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was an iffy proposition

치, 오, 존나 아파. 소환수, 나와라. 그래, 역시 소환수가 갑이지 잘했어, 라이코스. 피풀일때 치명타고 오르니까 피는 먹어주고. <laughs> 이건 뭔데? 풀타? 아하! 오케이. 는지 알겠고요. 음. 일단 한번 가보자아씨 음. 미친 거 아니라? 한놈씩 한놈씩 한 놈씩! 한 놈씩! 잡아라. 가지고 있지? 청공로는 붓귀 하는 데고. 여기 아니고. 일로 가야겠구만. 뭔데? 여 아니야? 여기 맞잖아. 걸린 것. 강화재료. 오케이. 강화재료 좋구요. 야! 저리 가. 끝인가? 얘그렇야그렇야 끝이야? 끝이야? <laughs> In toil, <laughs> 누구야? Who else c o a l a m i t y 미안한데 아저씨나 영어 모네요. 영어를 뭐네요. So, we didn't find the core that time, but that ain't about to stop us. 얻었으면... 어, we could always see some of us. We just never could reach h e m no matter how high we built. Ain't always much to say. 안녕? 이거 내 패시구나. 아까 그 음, 거기 없었던 거야? 이런 짓이랄? 야, 이거 바꿔. 의외로 안쓰인다. 오케이. 이게 낫겠다. 수류탄, 거울방패. 이게 제일 낫다. move 연습장을 왜 okay cool. in better days the melting pot was sealed tighter than the skin on the squirt 저거 왠지 느낌이 별론데. 피달 것 같지 않나? 아, 피다해 역시. 아, 가만히 가만히 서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잠깐! 한잔이 너무 좁같잖아 이거는 어? 뭐야 이건 이건 뭔데 오오발 X될뻔 했네 난것 아 소총 강화 오케이 이리로 가면 되겠고요. 코어 s 야, 내놔 내놓으라고 d 울 o n 은 o 느낌이 느낌이 싸울고있데 이것도 뭔데? 느낌이 싸울 각인데 이거구만 딱 봐도 이거네 일단 먹을 수 있는 건다 먹어놓고 역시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다 이런 건다 지워놓자 이동에 방해돼. <laughs> 알려주네. 안 나온다고? 알았어, 금방 갈게. 지우고페널티를 안고 싸울 필요 없잖아, 솔직히. 나와라! Now, what could possibly go wrong? 누구냐? 나와라! 준비됐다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어 이상한거 떨고 지 말고 오오 이거야 이게 뭔지 모르지만 오굿굿 굿. 지렸고구요다 무서워, 무서 아! 오오오, 존나 많아!

squirts get real territorial around core the well oh then a ship in a free sample shows up it ain't all bad there's a kid no spices from the motherland 다부다다부서다부다 아! 아파! 오케이 오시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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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h, shit. Oh, shit. Oh, core goes free Oh, Oh, shit. Oh, shit. shit. this shit. Oh, 뭐, 자꾸 떨어지는데? 아, 얘들 잡아야 되는구나? 근데 벌써 떨어지는데? 왜 떨어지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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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만 좀 떨어져주면 안 되겠니? 무서운데? 아, 먹어야 되는구나. to the n e a r 스위치 온좋요예 <laughs> 이겼다. I s t 자 이번에 꽂으면은. 이건 뭘 줘야 되냐? t h 만한건다 있는데. folks' voyage c r o s s the boundless sea to found Celandia. He was good living here for a while. l i v i n here now. 뭔 소린지 모르겠고요. 자, 모질 뭐 수있는데 그러면 대장간 있잖아. 그 대장간이 아니야? 이거 무기고야? 대장간이 아니고? 아, 무기고나. Sorry, 착각할 수도 있지. 사람은 원래 착각하는 법이야. 오케 o t 구나 이거는. 총탄 용량. 장전. 장전이 좀. 한번 써 볼까? 안녕? 스쿼트? 얼마나 아, 빠르는냐 볼까? 아 여기서 못쓰는구나 스킬은? 아 이러지마 제발 추동적으로 막기 방역팀의 기술 근접을 막는건데 이게 제 갑이다. <laughs> 자, 레디 고! 다음 모부, 목적지는... 아, 이거 연습할래. 이게 왜 생기는 거지? 한번 해보자. no place better than trappishing ah to tread light you can eat ah hey get going it's scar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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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 They train themselves by clearing out the targets while not clearing out the floor any good trapper knows never to take a step till the time is right 정조준 써야겠네. 에이메 보소. 오, 시발. 슬슬 기름진 것 이건 뭔데 다시 다시 할수 있어 슬슬슬슬 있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Pick a new spot was on swap the magazine. Oh, 와, 빡세네 이거. 처음은 조금 천천히 가도 되고, 그 다음부터 좀 빨리 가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업그레이드를 하고 와야 되나? 60개정도는 부숴야될것같은데 일단 갔다와보자 한번 거점에 갔다오자 아 이걸 해야되는구나 전부 확실히 알겠다 하자 강화시키고 고 어떻게 하는지? 알 겠으니까 한번 가 보자. 무브 재도전재도전 한다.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말이 산탄지 명중률이 훨씬 떨어지잖아. 아 명중률 극혐 야 다시다시다시 다시해 다시. 다시, 다시 와 명중률 극혐 자동이 아니잖아 이러면은 자동이 자동이 어? 너무하잖아 이거는 이걸로 해볼까? 이걸로 한번 해보자 이번엔 이긴다. 이번엔 이긴다. 좋네. 좋다, 좋다, 좋다. 그래, 이거지. 졸음마살졸음마살은 조르마살. 뭔데? 말 그대로 졸음인가? 좋고요 Trappers would 이런 숲공이 아닐 때는 장전이 훨씬 낫지, 라리 예? 아우 조롱화살 써볼까? 여기서 안 써지는구나 오케이 베이션 여기까지